짠! <laughs> 우리랑 우정이 내일 스튜디오 가서 촬영하러 가요. 그래서 짐을 좀 챙기려고 켰는데 제가 항상 차에는 kennel을 가지고 다니잖아요. 저거랑 요거랑. 근데 카시트를 선물 받아가지고 내일은 요 카시트 이용해가지고 차 타고 스튜디오 갈 예정이에요. 이 카시트는 코콜레 제품이고요. 이렇게 코지 브라운이에요. 완벽 방수되고 손잡이도 있고 미끄럼 방지 있고 카시트 내 연결고리 있고. 이게 그 팜플렛 보니까 이렇게 펴가지고 집에서 방석처럼 또 쓸 수 있대요. 우리랑 우정이가 적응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양쪽을 지퍼를 열어주면 짠! <laughs> 잉? 우리? 엥? 우리야, 우리 카시트하고 우정이 형아 kennel 하려 그랬는데? 어? 우리 <laughs> 우정이 형아 카시트 하라 그럴까 그러면? 짠! 새 카시트. 폭신폭신하겠다. 여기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자, 우정이가 카시트, 우리가 kennel에 출발해요. 그러면 빗질하고 이쁘게 씻어야지.
우리 빗질 다 했지. 저는 빗질해야지.
옳지, 엄마, 옳지.
아, 예뻐.
자, 완성!
아이. <laughs> 좋아요. 장난감 좋아요.
그거야, 그거? 그 픽이야? 줘봐, 엄마.
어? 연습해볼까? 우리 리허설. 에, 어이구, 여기 보세요. 아이, 잘하네.
연습 중이야.
아, 우정이 잘하네.
우정이 잘해, 역시. 연습 중이야.
우리 왜 표정이 안 좋지? 기분이 안 좋아.
우리 실전에서도 이러면 큰일 나, 어떡해.
우리 기분이 많이 안 좋은데요?
기다려.
기다려. 아이, 예뻐.
기다려.
우정이 너무 예뻐.
우정 기다려.
기다려. 우정이 기다려. 기다려. 우리. 아, 예뻐.
아, 예뻐라. 시선만 밑으로 해서 애기들 볼게요.
왜 이렇게 잘하지?
왜 갑자기 저래? 어떻게 조용해졌어?
우정아,
우정 간식!
우정이 일어나.
아, 간식! 간식 여기!
여기 보세요.
아, 예뻐라.
삐삐 가자. 아, 귀여워. 우정이 됐어요.
와, 잘했어. 우리 잘했어요.
간식?
너무 웃기다, 저거.
우정아.
너무 온도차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우정아, 간식? 간식? 우정이 간식 여기 있네? 아이고, 간식, 옳지. 우정이 간식. 우정이 간식 여기 카메라 위에 있네. 여기. 우정, 여기 있네, 여기. 아이고, 이뻐라. 간식 여기 있네. 간식 여기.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간식. 역시 간식 말씀이구나.
큰일 났다, 너무 잘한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엄마 간식 여기 있네. 귀여워. 우리야, 우리 이거 뭐야? 삐삐 갈까?
그치, 예뻐해주세요.
또 시작이다, 저거. 우정이 또 시작이야.
그렇게 걸어가면 같이 따라 걸어와요.
그냥 같이 걸어가 이렇게.
<laughs>
의차, 의차. 처음 본 사람.
우리 우리 거기
<laughs> 저희가 봐요, 쌤, 여기.
귀여워.
우리 집 강아지인 줄.
아, 진짜 웃겨. 귀여워. 어떡해.
귀엽죠?
어떻게 말도 안 돼.
엄마 잡고 있어. 우리 엄마 갈까? 여기. 귀여워. 갈까? 어디 갈까? 산책 갈까, 산책. 응? 우정이? 우정 엄마.
이제 모니터만 하면 끝이에요.
우리야. 여기는 모니터실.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거 자석같이 이렇게 있어요.
우리야, 모니터하고 집 가자, 이제. 오늘 수고했어요. 우정이도 수고했죠.
자꾸 물어보는 너 확인하고픈 너 같은 말 해줘도 얘기만 해줘도 왜 계속 물어. 입술이 말라 왜 또 식은땀이 흐르네. 또 정답은 알지만 네가 듣고 싶은 말, 그 듣고 싶은
귀여워. 잘 나왔다.
너무 귀여워.
말
아이고, 너무 귀여워.
아이고.
하는 말
너무 예쁜데요?
아!
이쁘
이거 잘 나왔다.
너무 잘났어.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않니?
<laughs> 아, 귀여워.
너무 친한 강아지들 같아.
아, 아,
말하고 아무리 말해도
이쁘.
귀여워.
귀여워. 아,
어떡해.
잘 나왔다.
<laughs> 사람 아니에요?
널 정말 사랑해
아, 귀여워.
아, 잘 나왔다, 와.
<laughs> 장난꾸러기. 아이고, 귀여워.
아, 이쁘다.
아, 귀여워.
<laughs>
우리.
아, 우리도 잘 웃었네.
우리 목, 여기 목 포인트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하얀 색깔 포인트.
아, 네네.
네. 아, 귀여워.
귀여워라.
근데 둘이 성격이 너무 달라가지고. <laughs>
<laughs>
어머, 너무 불편하게 벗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아유, 귀여워. 댕댕이, 댕댕이.
아, 귀여워. <laughs> 어, 꽃이 안 어울려, 어떡해.
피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질 거야.
아, 아이, 이뻐라.
너무 이뻐.
뒤돌아보지 마.
<laughs> 아, 잘 나왔다.
그냥 거야.
우정이 카시트 편해요? 편해요?
약 300m 앞 서울 북수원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집에 가고 있어요.
삐삐 여기 있네. 간식만 쫓아와, 어떡해. 이쪽으로 가지. 여기 보자, 엄마 여기 간식. 엄마 보지 마. 여기 보세요.